안녕하세요. 단어 읽기 시간이에요. 지금까지 우리는 알파벳 A부터 Z까지 어떤 소리가 나고 그 다, 그 알파벳이 들어간 단어는 또 어떻게 읽는지 쭉 배워왔어요. 근데 오늘부터는 이제 알파벳 중에서 어, 모음이라는 알파벳들, 그것이 두 개가 겹쳐 있을 때 어떤 소리가 나는지, 단어 속에서 어떤 소리를 내는지 같이 읽으면서 공부할게요. 먼저 보시면은 에이아이라는 이중 모음이죠. 네, 에이아이라는 이중 모음이 있는 소리는 어떻게 내는지 알아볼게요. 에이아이는 A라고 읽어요. 같이 해보세요. A, A. 그래서 이 A가 들어간 단어들을 보면 에이지에이아이엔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어요. 에이지에이아이엔은 A를 어라고 읽어요. 어라고 읽어주고 G를 기역으로 읽어줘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를 A로 읽으니까 거기까지 읽으면 again까지가 됐네요. 그 다음에 N은 니은으로 해서 받침으로 가줘요. 그러면 again이 됐어요. 다시 같이 읽어보세요. Again, again. 네, 이것은 다시 하는 뜻이에요. 다시. 한번 다시 읽어보실래요? Again, again. 네, 다시 이렇게 읽어줘요. 그 다음에 보시면 B R A I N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어요. B는 한 소리밖에 안 나죠. 비읍 소리 한 소리밖에 안 나요. 그래서 비읍에다가 R이라는 자음이 왔기 때문에, 모음이 없기 때문에 비읍하고 으를 해줘요. 그러면 B가 됐네요. 그 다음에 R이라는 자음의 옆에 보니까 모음이 왔죠. A가 모음이 왔죠. 그럴 때에는 O나 U를 붙여주라 그랬는데 여기서는 U를 붙여줘서 브루까지 됐어요. 그 다음에 A를 해줘야 되니까 브레이까지 됐네요. A니까요. 그 다음에 N은 니은으로 받침으로 또 써줘요. 그러면 brain, brain. 네, 다시 읽어보세요. Brain, brain. 이것은 우리의 뇌를 말해요. Brain. 네, 뇌. 다시 한번 brain. 네, 뇌예요. 그 다음에 보니까 M A I L 하는 단어가 나와 있어요. M은 우리가 미음으로 읽어주고 있죠. 에이아이는 A로 읽으라고 했으니까 may가 됐네요. 그 다음에 L 끝에 오면은 대부분 받침, 리을 받침으로 가줘요. 그래서 mail. 같이 해보세요. Mail, Mail, 네, 우편 또는 보내다 하는 뜻이에요. 우리가 이메일 보낸다 뭐 이런 얘기 하시죠? 네, 그거예요. Mail, mail, 우편 또는 보내다. 그 다음 단어는 R A I N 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어요. 자, R 다음에 A가 왔기 때문에 R은 리을로 써주고 우를 써주겠어요. 그 다음에 A는 A로 읽어주라 그랬으니까 에이아이는 A로 읽어주라 그랬으니까 Ray가 됐죠. 그 다음에 N은 니은 받침으로 네, 또 가져요. 그러면 rain이 됐어요. 해보세요. Rain. Rain이 아니에요. Rain이에요. 이 혀가 입천장에 닿으면 안 돼요. 그래서 rain 하면은 비 또는 비 오다 하는 뜻이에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Rain, rain. 네, 비 또는 비 오다. 그 다음에 보니까 T R A I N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어요. 네, 똑같은데 앞에 T만 있는 거죠. 네, 그래서 T는 옆에 자음이 있기 때문에 티읕하고 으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트가 됐죠. 똑같아요. Train, train. 네, 그러면은 이것은 기차라는 뜻이에요. 다시 한번 해보실래요? Train, train. 이것은 근데 완전히 트를 하지 않고 약간 추 비슷하게 해요. 추 또는 츠 비슷하게. 그래서 train, train. 네, 그렇게 해서 기차라는 단어예요. 이렇게 해서 에이아이가 A 소리 나는 네, 이중 모음을 네, 단어들을 통해서 공부를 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중 모음의 두 번째는 에이알이라는 이중 모음이에요. 이 A 다음에 R이 오면은 전에도 설명을 했지만 R, R 다음에 약간 줄을 그어서 길게 빼는 소리를 해주고 리을 소리를 해서 저는 혀를 구부리는 소리를 이렇게 표시를 해줬는데 그 표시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R 이렇게 하겠어요. 해보세요. R, 네, R. 혀가 입천장에 닿지 않아야 돼요. R, 혀를 구부려서 끌고 있는 거예요. 그런 단어가 어떤 것이 있느냐 보면 에이알티라는 단어가 있죠. 네, 에이알은 R 해줘야 되니까 트만 발음을 하면 되겠죠. T만. 그러면 티읕하고 으니까 art가 돼요. 해보세요. art. 네, 이것은 미술 또는 예술 이런 뜻이죠.
네, 그래서 art 알아두세요. art. 네, 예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어는 에이알 들어간 단어 에스티에이알이라는 단어가 있죠. 네, S T A R 역시 S는 시옷하고 옆에 T라는 자음이 왔으니까 으를 해줘야 되겠죠. 모음 없으니까. 네, 그래서 스가 됐어요. 그 다음에 T는 티읕하고 에이알이 와 있으니까 tar가 되겠어요. 해보세요. Star, star, star. 네, 빛나는 별, 별 말하고 또는 스타도 얘기하죠. 무슨 배우 스타 할 때. 네, star. 다음에 세 번째는 P A R K라는 단어가 나와 있어요. 자, 이 P는 피읍 소리밖에 안 나죠. 그래서 피읍에다가 에이알을 하니까 par가 됐어요. par. 그 다음에 K는 키읔하고 옆에 모음 없으니까 으를 해주니까 park가 됐어요. 해보세요. park, park. 이것은 공원이라는 뜻이에요. park, 공원. 네. 그 다음에 씨에이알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죠. C A R, C는 여기에서 키읔으로 읽어주고 에이알은 R 하니까 car가 돼요. 해보세요. car, car. 이것은 자동차. 네, 다시 한번 자동차, car. 네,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P A R T라는 또 단어가 나와 있죠. 어, 비슷하죠. 앞에 단어 나왔던 거하고. 네, 역시 P는 피읍으로 해주고 에이알은 par, R 해주죠. 그럼 par가 됐어요. 그 다음에 T는 티읕으로 해줘서 part가 되죠. 티읕하고 으를 옆에 모음 없으니까 part, part. 어떤 부분을 얘기해요. 부분 또는 그 음악에 있어서 어떤 파트 또는 어떤 부분 이런 것들을 part라고 해요. 해보세요. Part, part. 소프라노 파트, 알토, 또 테너, 베이스 이런 걸 나눌 때도 part 또는 어떤 부분 부분들 다 part라고 한다는 거 알아두세요. 그래서 오늘 에이아이는 A라고 소리가 나고 이중모음이 에이알은 R 하고 소리가 난다는 것을 단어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배우셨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See you next time.